두클립! 때는 2017년 11월 30일 어벤져스 인피니티 워의 개봉이 반년가량 남아있던 시기입니다. 당시 영어권의 거대 이미지보드 웹사이트 4chan에서 한 익명의 사용자가 인피니티 워의 주요 장면들을 묘사했고, 이는 거의 정확하게 인피니티 워에서 재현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캡틴 아메리카의 출연 시퀀스, 각 캐릭터들의 동선, 심지어 소울스톤을 위해 제물로 쓰여지는 가모라와 레드스컬의 등장까지. 물론 헐크가 부서진 헐크버스터에서 튀어나와 전투를 벌인다 라는 등 몇몇 장면들이 빗나간 부분도 분명 있었지만, 여러 완구 제품들에서 헐크버스터 속에서 등장하는 헐크의 모습이 연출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이는 영화 제작 단계에서 도중 삭제된 것으로 추측할 수 있겠죠. 이렇게 수많은 예언들을 적중시킨 익명의 인물이 이번에는 어벤져스4의 주요 스토리에 대해 언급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미 수많은 커뮤니티에 퍼져 있는 이 내용, 과연 어떤 스토리를 가지고 왔을까요? 무비드라이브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이번 배시 타노스의 손가락 스냅 한 번으로 미세먼지가 되어버린 생명체의 반. 이후 아이언맨은 이들을 되돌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자신이 직접 인피니티 건틀렛을 제작하는 것이라 결론을 내립니다. 다만 현재 인피니티 스톤은 모두 타노스의 손에 쥐어져 있기에 그가 스톤을 모으기 전에 과거로 돌아가 미리 확보하는 계획을 세우게 되고, 이에 퀀텀 렐름으로 시공간 이동이 가능한 앤트맨이 새로운 어벤져스로 발탁되죠. 타노스는 모종의 이유로 그들의 계획을 알아차리고 이를 방해하기 위해 나서게 되며, 토르는 그에게 맞서기 위한 팀을 꾸리고 그 과정에서 캡틴 마블이 합류합니다. 몇 개의 마블 영화 속 장면들이 다시 등장하게 되고 여기에 직접적인 간섭을 하게 되는데, 예시를 들자면 뒤바뀐 시간으로 파워스톤이 어벤져스에게 회수되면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결성되지 않기도 하고, 되살아난 묠니르를 캡틴 아메리카가 들어올려 타노스에게 결정타를 날리고 저지한 뒤 사망하는 장면까지 나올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호크아이, 바트는 미완성의 스타크 건틀렛을 타노스의 부하들로부터 보호하게 되며 이는 타노스의 계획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게 될 것이라고도 했죠. 푸르딩딩 블랙박스 네뷸라는 스스로를 구원하는 스토리 라인에 따라 누군가를 살해하려는 과거의 자신과 전투를 벌이는 시퀀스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브루스 배너 헐크는 결국 두 인격이 완전히 하나로 합쳐져 프로페서 헐크로 거듭나게 되는데, 후반부 타노스를 상대하기 위해 토니 스타크의 건틀렛을 사용하지만 그 과정에서 팔을 잃게 되며 최후에는 오직 원년 어벤져스 멤버 중 2명만이 살아남게 된다라고 덧붙였죠. 예, 그래요. 빨강대장님, 파랑대장님, 자연사랑맨, 레골라스. 안녕.
더불어 비밀 장소에서 촬영된 닥터 스트레인지와 full CG 캐릭터 간의 전 영화 통틀어 아주 중요한 시퀀스가 존재. 그리고 헬라 혹은 데스의 수하들일 것으로 생각되는 스켈레톤 크루들 또한 등장한다고 하는데, 우리는 끝없는 예측들을 이어나갔고 같은 실수를 반복했으니 우선 떨리는 마음과 정신을 가다듬고 앤트맨과 와스프가 나올 때까지 어떠한 생각도 포기한 채 숨만 쉬는 것이 이로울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 어벤져스4 캡틴 아메리카랑 아이언맨 감정선 그린데요. 예, 수고.
괜찮아, 잘 될 거야. 너에겐 눈부신 미래가 있어. 괜찮아, 잘 될 거야. 루소야, 대체 너넨 뭐가 문제냐? 예.